우와. 안녕하십니까. TV는 사랑을 싣고 전희선입니다. 네.
박주아입니다. 요즘처럼 경제가 어렵고 살기가 힘들 때는요, 부부간의 사이가 좋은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예. 아, 그럼요.
부부 사이가 좋으면 그 아이들도 사이가 좋고요.
아, 당연하죠.
가족이 좀 화목해지는 것 같습니다.
예. 어, 특히 이제 연말 보내고 또 새로운 해를 맞으면서 그런 생각들 많이 하실 텐데, 그래서요, 요즘 어, 아주 많은 남편들이 부르는 노래가 있습니다.
네. 어, 어떤 노래인데요?
예전부터 많이 불렀고 이 노래를 들으면 아내들이 또 좋아하고.
음. 어, 대체 어떤 노래이길래 가요 무대 진행하시니까 한 소절만 불러주시면 제가 아는지 볼게요.
예. 뭐 여러분 다 아시는 노래요.
자,
내 품에 안기어 고생 많은 당신께. 예, 이 노래 여러분 잘 아시죠?
네.
예.
오늘 이따가 집에 들어가시면 끝까지 다 아내에게 불러주세요. 반응 좋을 겁니다.
아, 예.
이 노래 들으면 아내들이 좀 서운했던 감정들 많이 풀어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어, 실제로 그렇게 된답니다. 예.
네, 이 노래의 주인공 화면으로 먼저 만나보시죠.
네.
히트곡 당신으로 많은 사랑을 받았던 중절모 가수 김정수. 대한민국 아내들의 심금을 울렸던 가요계의 로맨티스트, 그를 만나본다.
어서 오십시오. 예. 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네, 반갑습니다.
예.
이쪽으로 오시고요. 아유, 와, 역시 항상 편안하신 모습이시고요.
아유, 언제 봐도 느낌이, 예. 넉넉하고, 예.
중절모를 빠뜨리질 않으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뭐 가요계에서도 모자 안 쓴 김정수는 김정수가 아니다, 이렇게 돼 있고, 어, 뭐 제가 진행하는 가요 무대도 그렇고 칠공팔공도 네. 간간히 이제 에, 나오시긴 합니다. 요즘 어떻게 지내세요?
어, 가수가 모습 안 보이면 뭐 앨범 작업하는 거죠.
아하.
근데 음, 당신이란 곡으로 너무 또 이렇게 사랑도 많이 받고 그래서 후속곡 하기가 참 힘들더라고요.
또 새해 또 이렇게 새로운 기분으로 시작하는 모습을 보니까 참 좋은데 대체 누구를 찾기 위해서 오늘 이렇게 나오셨는지요?
예, 맞아요.
음, 제 인생을 바꿔놓은 친구라 그럴까?
어허.
음,
음, 한무선이라는 친구인데요.
예.
네.
어, 제가 음악을 하게끔 이렇게 인도한 친구고.
오, 의미 있는 친구예요.
여기저기서 스카우트 제의가 들어오고 있다고 하지? 학교는 결정했냐?
예, 고려대로 갈 생각입니다.
그래, 장남인 너에게 기대가 크다.
예.
아, 야구 선수로.
예, 예.
고등학교 재학 당시 촉망받는 야구선수였던 저 김정수. 유명 대학의 스카우트 제의도 받았겠다. 몸도 마음도 여유로웠던 저는 고삼 말 친구와 함께 동네의 한 야구 연습장을 찾았습니다.
어때?
야, 이번에도 대학교 가면 사 번 타자 되겠다.
그래?
어, 정말 야구 잘했었군요.
네, 뭐 그때 대학에서 스카우트 하려고 좀 이렇게 서로 경쟁하고 그랬어요.
아, 저 공은 아래로 빠지는데.
그런데 재미삼아 심심풀이로 들어온 이곳에서 묘하게 제 시선을 잡아끄는 유별난 녀석이 있었습니다.
야, 무선아.
어, 석주야.
와, 여기서 다 만나네.
어.
아, 잘됐다. 너네 인사들 해. 얘는 한무선이라고 드럼 치는 애고, 얘는 김정수, 야구하는 애야.
바로 한무선이었습니다. 우리의 만남은 이렇게 시작됐죠.
아줌마, 찐빵 남은 거 다 주세요.
어우, 어쩌나? 다 떨어졌는데.
아, 아 저기 남았는데 뭘.
아, 이거 저 학생 거야. 학생! 네. 찐빵 가져가.
알겠습니다. 아, 맛있겠다.
어, 무선아.
어.
야, 어. 잘됐다. 야, 배고픈데 우리 같이 먹자.
어?
또 그 친구네요.
그래? 어, 먹, 먹자.
그래.
조그만 친구예요.
체구도 작고.
네, 얌전하고.
이럴 때말로 재빨라야지. 야구 선수가 이럴 땐 좀 순발력이 좀 떨어지네. 음, 맛있다.
야, 맞다. 너 오디션 어떻게 됐어?
아, 응. 아, 뭐 그냥.
아이고, 표정 보아하니 너 또 떨어졌지? 열심히 연습했는데 이젠 붙어야 되는데.
아니, 오디션 보는 게 뭐 그렇게 어렵나? 어? 그냥 기타 몇 곡 튕기면 되는 거 아니야?
얘가 몰라도 또 한참 모르는 얘기를 하고 있네. 야, 너 이 기타는 칠 줄 아냐?
아, 얘가 나 무시하네. 보여줘?
어, 보여줘봐.
아, 야구 선수 생활할 때도 연주를 했었군요.
오케이, 보여달라면 보여줘야죠. 유행 따라 취미 삼아 기타로 팝송을 연주하곤 했던 저 김정수. 독학으로 깨우쳤지만 어디 내놔도 손색없는 수준급의 실력이었기에 제 연주를 들은 무선이는 놀란 기색을 감추지 못하더군요.
음악에 소질이 있었네요, 정말.
네, 아버님이 그 기타도 잘 치시고.
그러던 어느 날.
어, 정수야.
어, 무슨 일이야?
오디션 날이 바로 코앞인데 베이스 치던 애가 도망갔어.
어이구, 저런.
그런데
대신 한 번만 오디션 봐주라.
아, 오디션 대신 봐달라는.
부탁할게.
빠져 있으니까 한 명이.
어?
근데 팔 군, 팔 군 무대라.
한 번만 대신 봐주라.
어.
이팔군의 오디션이라.
아, 알았어, 알았어. 딱 한 번만이다.
정말? <laughs> 고맙다, 정수야. 고마워. 진짜 고마워.
무선이의 간절한 부탁을 외면할 수 없어 참여한 오디션.
Audition list, please.
미국 사람 앞에서 예.
미팔군 무대 오디션이니까.
예.
오케이.
Okay. Beatles, Yesterday.
오디션은 순탄치가 않았습니다.
Stop. What's that?
이번에도 역시 탈락될 위기에 처하고 말았죠.
아이고 저런.
Hey Jude, sing it.
게다가 수많은 곡 중에서 하필이면 제가 부르기로 한 노래를 고르지 뭡니까?
What's that? Why did you give me a list which you cannot sing?
아닙니다.
Try again. Let's sing it.
Hey Jude. 정말 신기하더군요. 연주만 하고 돌아갈 생각이었는데 딱 걸리다니. 이렇게 된 이상 피할 수도 도망칠 수도 없으니 즐기는 수밖에 없었죠. 그리고 저야 어차피 대타여서 부담도 없겠다.
그렇죠.
마지막이라 생각하고 마음껏 노래를 불렀습니다.
어차피 김정수 씨는 야구 선수로의 길이 있었고.
Bravo. That's right. You passed.
어, 근데 합격한 거예요? 이야.
다섯 떨어지.
I'll let you play tomorrow. Come in at five. Don't be late. Okay?
예.
근데 김정수 씨가 합류하면서 바로 합격이 됐고.
예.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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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자, 이제 됐지? 난 간다.
네, 대타 역할을 아주 훌륭하게 해줬고.
잘해봐, 무선아.
무슨 소리야?
그런데
너 얘기 안 했어? 나 오디션만 하기로 했잖아.
그게 정수야, 한 번만 더 도와주면 안 될까? 아니, 당장 공연이 내일이라잖아.
아, 정말.
이렇게 해서 점점 이제 음악으로 가깝게 가네요.
한 번만 더 도와주라.
네.
넘어갔다.
오디션으로 발목이 붙잡힌 저는 공연 무대에 서고 말았습니다. 생애 첫 무대였지만 희한하게도 무대 체질인지 전혀 떨리지가 않더군요. 관객의 박수와 환호성에 취해 짜릿함까지 느껴가며 공연을 마쳤죠.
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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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때? 짜릿하지? 박수에 뭐 환호성에 정말 좋지 않냐?
어, 좋은데?
새로운 세상에 눈을 뜨는 거군요, 저렇게.
너 이참에 야구 그만두고 아예 밴드 하는 거 어떠냐?
어.
우리 같이 하자. 어?
전 묘한 마력에 사로잡히고 말았습니다. 대학교 입학을 코앞에 둔 중대한 시점에 전 야구와 음악을 놓고 일생일대의 고민을 하기 시작했죠.
아, 명문대학의 특기생으로 가기로 돼 있었는데.
네.
오빠 노래 한 곡 더 불러줘요.
근데 어린 나이에 굉장히 갈등을 겪었죠.
오빠 너무 멋있다.
음악을 해야 되냐, 야구를 해야 되냐.
이것밖에 못해? 기합이 빠져도 단단히 빠져서는 엎드려 뻗쳐!
야구 얘기는 좀 험난하죠.
군기가 센 야구부와 여자 팬들이 많은 음악과 고민됐겠네요.
그래.
자, 과연 예.
결심했어.
김정수의 선택은 음악이었습니다.
결국 기나긴 고민 끝에 전 음악을 선택했습니다. 음악은 하면 할수록 재미가 있었고 전 그 매력에 빠져들어 헤어날 수가 없었습니다. 제 인생이니 누구보다 제가 원하는 것을 하며 살고 싶었죠.
감사합니다.
아,
장남이고 기대를 많이 거셨는데
음악을 한다고 하니까 그래도 일단 음악으로 가서 지금 계속 승승.
가출해가지고.
너 대체 대학교는 어떻게 된 거냐?
집에서는
아버지, 저 그 그게 그러니까
정신 나간 녀석 고장에서 팔 테니 썩 나가!
아버님이
그 대가로 전 집에서 쫓겨나야만 했습니다. 갈 곳 없던 저를 무선이가 받아줬죠.
자, 들어와 들어와. <laughs> 아, 방 좀 치우면 되는데.
음악 때문에 쫓겨난 거니까 이제 책임을 지는군요.
무선아, 신세 좀 져야겠다. 미안하다.
야, 신세라니. 우리 사이에 그런 말이 어딨냐. 여기 지금서부터 니네 집이다 생각하고 편안하게 지내. 알았지?
그래, 고마워.
아이, 고맙긴.
저는 무선이와 동고동락하며 음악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무선인 저와 한 길을 걷는 가장 좋은 친구였죠. 무선이와 공연을 하며 제 음악 실력은 나날이 성장했고 인기도 점점 많아졌습니다.
어, 저 팬들 많네요.
일 년 후.
정수야.
어, 형.
너 우리 팀에 들어와라.
어?
널 메인 보컬로 만들어줄게. 월급도 올려줄게.
아, 또 다른 제의를 받는
나 무엇보다 너가 너무 아까워서 하는 말이야.
형.
음악을 하려면 우리 밴드에 있는 게 더 너한테 좋을 거야. 잘 생각해봐.
자, 어려운 선택이군요.
전 또 다른 선택의 기로에 놓이고 말았습니다.
고민됐겠어요. 근데 인정받았으니까 기쁘긴 한데 마음이 좀 갈등?
끝내 전 팀을 옮겼습니다.
예.
야구를 포기하면서까지 선택한 음악이기에 좋은 기회를 놓치고 싶지 않았습니다. 물론 그동안 함께해온 무선이와 다른 멤버들을 떠나온 것이 마음에 걸려 내내 죄책감이 들더군요.
아하. 무선 씨는 많이 섭섭했겠어요.
예.
며칠 후 차마 떨어지지 않는 발걸음을 어렵게 옮겨 찾아간 연습실.
다른 밴드로 간다는 게 사실이야? 형, 형이 어떻게 우리한테. 아니, 무선이 형한테 이래? 해도 해도 너무하잖아. 형, 가지 마요. 무선이 형! 정수 형 가지 말라 그래.
네, 우리, 우리 후배인데 기타 치는
음.
짐은
친구예요. 동철이라고.
다 싸놨다.
무선아, 내 말 좀 들어봐.
됐다. 더 들을 얘기가 뭐가 있겠냐?
무선아, 무선아.
가수 김정수를 있게 한 은인이자 제 운명을 바꿔놓은 친구. 마음속으로 수없이 되뇌었던 말을 이젠 전하고 싶습니다. 미안하다. 그리고 보고 싶다.
미안하다, 보고 싶다 이렇게 마치 한 편의 드라마처럼 끝이 났어요.
야, 그런데 박주 아나운서 참 이 사람의 인생이 너무 절묘하지 않습니까?
네.
어, 참, 어, 순탄하게 이, 이, 있었던 길도 있었고, 근데 급작스러운 길, 물론 이렇게 성공을 하셨지만은, 아하, 예,
네. 대타로 들어갔다가 갑자기 인생이 확 바뀐 게 됐어요.
근데 갑자기 음악을 하니까 또
예,
네.
아버님이 굉장히 완고하신 저 군, 군인이시라 음악하는 걸 도저히 용서가 안 되신가 보더라고요.
음, 그러게요. 예,
음.
그래서 굉장히 그런 것 때문에 고생을 좀 많이 했어요.
예,
네.
마음고생도 그렇고.
어,
그리고 무선이한테 미안한 거는 사실 그때 제가 제일 받을 때 저 혼자 말고 무, 드럼 치는 무선이도 같이 가면 가겠다.
예, 어,
예, 그렇게 이제 제의를 했는데, 예, 예.
같이 오는 조건으로 제의를 받으신 거였군요.
또 속사정이 있었군요.
아, 그러니까 제가, 제가 그렇게 얘기를 했죠.
예, 아, 그쪽에다가,
근데, 예, 예.
내 친구를 데려갈 수 있게 해달라.
음,
근데 생각해 보겠다 그러더니 나중에 기존에 있는 드럼 잘 치는 친구를 내보내기가 그렇다.
음,
나 혼자만 와라.
아,
근데 그 얘기를 못 하, 못해서 굉장히 제 마음을 못 전한 것 같고, 그래서
예, 어,
음.
지금도 그게 굉장히 마음이 아파요.
늘, 음,
이따가 혹시나 한무선 씨를 만나시게 되면 나오실지 안 나오실지 모르지만 이 얘기를 한번 꼭 하셨으면 좋겠네요.
예. 그래요. 그러저나 아무튼 야구 선수 김정수 선수가 야구를 포기하고 명문 대학으로 진학 또 포기하고 음악을 했는데 그 무대에서의 느낌이 또 좋았어요?
할 기회가 있었는데.
근데 야구는 이렇게 몸도 만들어야 되고 훈련 과정이 힘들잖아요.
네.
고통스럽죠.
근데 비록 그 단 한 번 기회였지만 한 번, 한 번이니까 한 번만 도와준다 이런
예.
음.
마음으로 그 오디션을 봐, 본 건데 굉장히 그 무대에서 이렇게 노래하면서 또 다른 이렇게 느낌이 틀리더라고요.
예. 어.
어머, 어, 이게 나, 나의 길인가 보다. 뭐 이런 생각도 들고 너무 좋았어요.
예. 아니 그 틀린 느낌이 구체적으로 어땠습니까? 이제 이렇게 저 많은 뭐 그 청중들이 계실 테고 환호성과 박수.
이렇게 나이 드신 분들이 아니라 <laughs> 한
아유, 듣는 우리 언니들 섭섭하시겠어요.
그랬다 치고, 예.
한 삼사십 년 전으로 돌아가서 그때
예.
네.
그때 아, 어, 그때 학생이었습니다.
어, 이분들도 그때는 뭐 아주 어리셨겠네요.
또.
예.
근데 그런 아, 폭발적인
네.
어.
그런 그 반응과 그 작은 무대에서 남 시선 받고 이렇게 노래하는 게
음.
예.
그게 짜릿짜릿하고 이렇게 참 느낌이 좋았어요.
하하. 그럼
근데 사실 두 분 다 음악을 하시니까는 만날 수 있었을 것 같은데요, 밴드 활동 하실 때.
근데 제가 그 팀에 그 팀을 나오고 그 팀이 해산한 걸로 그렇게 얘기 들었어요.
아하.
그리고 그 친구는 음악을 음악에 종사하는 직업에 있다는 얘기도 듣고 아마 음악을 안 했다는 못한 그런 소문도 들리고.
음. 어.
가수 김정수 씨의 운명을 바꿔놓은 친구 한무선 씨를 찾기 위해 달려간 이곳은 바로 대림동 주민센터. 실례합니다. 사십여 년 전 대림동에 거주하셨던 한무선 씨 찾을 수 있을까요?
현재 대림동에는 한무선 씨라는 분이 거주하고 계시지 않으신데요.
한무선 씨 아버님이 예전에 방앗간을 하셨다고 했는데 혹시 아실 만한 분은 없을까요?
네. 음, 저희 대림동에 오래 사셨던 분 중에서 조용준 회장님이시라는 분이 계신데.
그래서 대림동 터줏대감이자
방앗간을, 방앗간집 아들이었군요.
아, 방앗간도 했어요.
마당발인 통장 회장님을 찾아갔는데요.
건물도
아, 이게 지금 가수 김정수 씨가
사, 오층 건물도 있었고.
네.
대림동에 사셨던 한무선 씨를 찾고 계세요.
아.
혹시 찾을 방법이 있을까요?
그래서 한무선 씨가 이 동네에 사나? 어, 나 찾았는데, 어, 가수 김정수 씨가 찾는데, 어, 어, 어. 아, 지금 바로 어, 내가 전화 여러 군데 싹 돌렸으니까 뭐 연락 좀 기다려보죠 뭐.
어. 학통의 통장님들에게 지금 연락을 하셨어요.
잠시 후
아우, 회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머, 왜 이렇게 다 모여있어? 뭔 일 있어요?
대단한 조직망입니다.
그 다들 그 김정수 씨 아시죠? 예. 아유, 예, 예, 예. 그 통장님들이 대림동의 이름을 걸고 그 한무선 씨를 한번 찾아봅시다. 예.
의기투합해 두 팔 걷어붙인 통장님들 쉴 새 없이 전화 돌리니 휴대폰 불났다. 바로 이때!
찾았다고?
듣던 중 반가운 소리 찾았다.
한무? 아, 한무선 씨야.
아, 다른 이름이었어요? <laughs>
한무선 씨란 분은 모르신다네요.
아, 참 찾기가 참 힘들겠네요.
아, 좀 어려울 것 같네요.
네.
어떻게 해야 되나요?
아, 내가 아직 참 한 번 연락 안 해본 사람이 있는데 한번 저 연락이 한번 해봅시다. 빨리 갑시다. 아유, 답답해서 진짜 미치겠다. 빨리 갑시다.
참 고마우시다. 빨리 끝나고 얼른 찾아주자.
적극적으로
마지막으로 남은 대림동 토박이 찾아 출발.
아, 저, 아, 저기 저 사람이네.
인심이 좋습니다.
어, 저 사람.
어, 이분.
옛날 그 저 방앗간 그 병원 옆에서 방앗간 했던 아들이라고 하는데 자네가 좀 알아?
병원 옆에 방앗간이 한두 군데도 아니고. 여보세요?
과연 한무선 씨를 찾을 수 있을까요?
아, 그래요? 예, 예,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미소가
예, 찾았어요. 어, 우리 형님 그 친구가 한미림 씨래요. 아, 그저 고홍남 씨라고 홍남이 형님 그 이 초등학교 동창이에요.
그럼 또 홍남 씨는 또 또 누구야?
우리 큰형님 친구. 그러니까 어떻게 됐냐면은
우리 형님 친구가 홍남이 형님이고 홍남이 형님 그 초등학교 동창이 한미림 씨예요.
예, 이렇게 이렇게 연결이 됩니다.
한무선 씨 막내 동생입니다.
수소문 끝에 한미림 씨와 통화한 후 서둘러 도착한 이곳은 한무선 씨의 집.
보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저희 TV는 사랑을 싣고에서 나왔는데요.
예.
여기가 한무선 씨 댁 맞나요?
예, 그런데요.
예.
아, 가수 김정수 씨가 한무선 씨를 찾고 계세요.
아유, 그럼 우리 남편한테 가야지 저한테 오면 소용 있나요?
여기가 한무선 씨 댁이잖아요.
예. 이 시간엔 집에 없죠.
어, 어디 가시는데요?
오늘 휴일이고 그래서 요 근방에 낚시터에 가셨어요.
고지가 바로 눈앞에 있다. 떨리는 가슴 안고 일단 들어갔는데요.
성격상
아, 깜짝이야. 이거 집사람이 왔는 줄 알았잖아요.
혹시 한무선 씨 댁이요?
아이, 저 아닌데요. 아, 아가씨 때문에 고기 놓쳤잖아요.
도대체 어디 계신 거예요?
여기 혹시 한무선 씨 계세요?
네. 전데요.
혹시 연예인 친구분 계세요?
연예인 친구는 없는 것 같은데요.
인생을 바꿔준 친구라고 하더라고요.
아, 혹시 저 가수 김정수 씨인가요? 걔가 날 찾는다는 게 반갑기도 하고 음, 좀 섭섭한 마음도 들고 그러네요.
여전히 그 감정이.
정수야, 뭐 젊었을 때 찾지 왜 나이 들어서 찾냐. 조금만 더 일찍 찾았으면 같이 음악이라도 한 번 더 했을 텐데. 아, 내가 너한테 참 할 말이 많다.
김정수 씨의 친구 한무선 씨 추적 성공!
네, 저희가 대림동을 다 수소문해서 어렵게 찾았습니다. 저에게 도움을 주신 통장 여러분들께 정말 감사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 뭐 연락망이 아주 철저하게 지금 갖춰져 있으시고요.
아, 정말 대단한 조직망입니다.
<laughs>
어떠세요? 친구분 목소리 사십 년 만에 들으셨는데요.
네, 좀 진작 찾지 그랬냐고 그러는데 좀 미안하네요, 더.
그러게요. 네. 근데 목소리 들어보니까 그 서운함이 조금 묻어 있죠?
예, 예. 근데 뭐 차분한 건 똑같은데 좀 이제 목소리가 좀 나이 들은 목소리네요.
예. 예.
예, 옛날 친구를 불러주십시오.
무선아! 대답이 없네요. 한무선!
화면에서는 많이 서운해 하시던데 아직은.
한무선! 무선아! 아, 좀 나와. 아, 왔으면 빨리 나와.
어, 안 오셨을까요? 다시 한 번만 불러주십시오.
고등학교 밴드 시절로 돌아가 보세요, 한번.
예.
무선아!
고등학교 친구를 부르듯이 다시 한 번만.
자, 한무선 씨가
무선아!
나오셨네요.
<laughs> 어, 그대로네.
나는 너 매스컴으로 자주 보지.
어, 야, 그래도 그대로다. <laughs>
뭐 어떻게 늙었지, 이제. <laughs>
그건 마찬가지지.
예.
어, 사십 년 만에 만나셨는데요. 가운데로 좀 오시고요.
자, 가운데로 좀 오시죠. 예.
자, 그대로라고 하시던데.
자, 일단 어, 두 분이 만났습니다.
아니, 모습이 있어요.
예. 아, 그래요?
그대로예요.
어.
차분한, 차분하고 그때 뭐 젊었을 때 모습 그대로네.
예. 예. 자, 한무선 씨는 뭐 방송에서 뭐 자주 보셨을 텐데.
아니, 저는 방송에서 뭐 자주 보니까는 옛날이나 뭐 지금 봐도 얼굴 뭐 다 알죠.
예. 근데 지금 이렇게 가까이 보시면 이제 좀 주름도 조금 이제 이제 많아졌고.
저, 저 지금 보니까는 이제 살 좀 찌고 그랬는데
음.
네.
예.
내가 옛날 사진 갖고 나온 거 있는데
어, 사진이 예.
오, 저 정말 궁금해요. 옛날에 이렇게 인기가 많으셨던 모양인데 어떤 모습이었는지 그 비틀즈 흉내내고 막 그러셨다고 하셨잖아요.
아유, 품 안에 고이 간직해둔 옛날 사진을 제가 한번
아, 옛날 흑백 사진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삼십 년이 넘은 사진이에요.
예. 자, 볼까요? 이게 지금 예전에 밴드 하던 그 시절이네요. 예.
기억나세요? 지금 이분
요거
음, 음,
맞으세요?
이제 저고
맞아요.
예.
아니, 사진을 그렇게 오랫동안 간직하신 거 보면 생각을 많이 하신 모양이에요.
어, 생각을 많이 했죠.
예.
어,
어떤 생각을 하셨습니까, 근데? 옛날 추억.
옛날 내가 이제 처음 음악해가지고 만난 친구고 나 때문에 또 음악도 시작한 친구고.
솔직히 말씀 이제 하실 시간이 돼서 말, 드리는 말씀인데요.
예.
많이 서운하셨나 봐요. 밴드 떠나셨을 때.
많이 섭섭했죠.
음, 그때 심정을 한번 좀 얘기 좀 알려주세요.
어느 정도로 섭섭하셨어요?
갑자기 이제 얘기를 들었을 거 아닙니까?
아, 뭐 갑자기 이렇게 떠나게 되니까는 그때는 같은 팀이 하다 한 사람이 빠지면은 음악을 못 하게 되는 상태거든요.
예. 음, 팀을 해체해야만 되는 상황일 수가 있죠.
그래서, 예. 그래서 이 친구 이제 떠나고 나서는 이제 해볼라게도 안 돼가지고 우리 우리대로 다 뿔뿔이 헤어져가지고 이제 군대 간 사람도 있고 전 저 나름대로 딴 데도 제가 가고.
예. 아, 예.
근데 그때 사실 그 내가 어, 갈, 가기로 했던 팀이 애초에 너하고 같이 가게 해달라고 그걸 조건으로 내세웠는데 그쪽에 기존 드럼이 있다고 뭐 좀 얘기하기가 그렇다고 혼자 한번 와달라.
예, 할 말씀이, 예, 못하신 말씀이 있으셨대요.
그래서 그냥 그 얘기를 너한테 못한 것 같아. 그래서 <laughs> 그게 항상 뭐 빚같이 이렇게 그 마음에 있었는데 좀 늦었지만 <laughs> 이해해 주길 바란다.
음.
뭐 이제 뭐 나이 먹고 그런 일 다 이제 잊었지. 뭐 옛날 얘기지. 내가 뭐 <laughs> 지금 그거 다 안고 있냐. 어?
아, 아니 그런데요 지금 한무선 씨 말씀은
예, 좋네요.
음.
어, 세월이 지났기 때문에 잊었다는 말씀이지만 김정수 씨는 세월의 지남보다는 그 당시의 상황을 지금 이해해 줬으면 하는 바람이거든요.
음.
그 상황은 어떻게 이해가 되세요?
네.
항상 마음 한구석에 제가 무슨 죄진 것 같은 빚이 있는 것 같은 그런 마음이었어요.
예. 음. 예.
저희가 섭외를 뒤편에 나오는 용서편에 저희가 섭외를 했어야 되는 게 아닌가 싶어요.